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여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금요일 아침 이 영상 묵상에 참여하시는 우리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벌써 이 한 주가 다 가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토요일인데 내일 토요 묵상은 우리 손복준 전도사님, 손 전도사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묵상을 우리 손 전도사님과 또 이장원 전도사님께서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두 분께서 늘 토요 묵상을 인도해 주시는데 이 두 분의 말씀의 스타일, 그 방법이 조금 다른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손복준 전도사님은 항상 참 말씀을 따뜻하게 우리에게 전달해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의 소재도 우리 일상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셔요. 아주 평이한 것 같은데 우리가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인데, 그런데 그 안에서 깊은 진리, 영적 진리를 우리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그러니 손 전도사님 이 말씀 함께 나누고 받으면은 참 그 말씀이 은혜가 되고 그 마음에 이 평화, 이 평강이 찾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 또한 이장원 전도사님께서는 항상 이 토요 묵상에서 말씀을 설명하여 주십니다. 우리 성경 통독, 이제 금년 성경 제독의 순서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풀어서 설명을 해 주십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에 대해서 대화할 때 뭐라고 서로 대화하냐면, 우리에게 그분이 성경을 풀어주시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셨다, 이렇게 예수님을 표현합니다. 이전도사님께서는 이렇게 성경 말씀을 풀어주시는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유념해야 할 부분 또는 경계해야 할 부분, 그리고 복음의 본질을 잘 이렇게 짚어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깨달음도 주시고, 그러니 그 말씀이 또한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가 복이 많아요. 손복준 전도사님, 이장원 전도사님 두 분께서 조금 각각 다른 방식으로 다른 스타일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각각 손 전도사님은 손 전도사님대로 은혜가 되고 또 이 전도사님은 이 전도사님대로 우리에게 좋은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두 분 전도사님께 감사드리고, 내일은 우리 손복준 전도사님께서 말씀 인도하여 주실 텐데 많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영상 묵상의 주제는 상처 입은 치유자, 상처 입은 치유자입니다. 헨리 나우엔에 있어서 저도 금세기 최고의 영성가인데, 헨리 나우엔 가장 큰 주제는, 그분의 영성에 있어서 가장 큰 주제는 역시 상처 입은 치유자입니다. 그분께서 40권이 넘는 책을 썼거든요. 40권 넘는 책 쓴다는 게 절대 쉽지가 않아요. 그 중에 몇 권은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런데 그 40권이 넘는 그 많은 책들 가운데 일관된 주제가 뭐냐면 상처와 치유, 그 부분에 대해서 늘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모든 책 중에서 40여 권의 책 중에서 가장 유명한 책, 가장 많이 이렇게 읽힌 책, 그리고 가장 많은 영향을 준 그 책의 제목, 그 책의 제목 역시 상처 입은 치유자. 그래서 상처 입은 치유자는 사실 헨리 나우엔의 가장 유명한 그 책 제목입니다. 오늘 묵상에서는 이 영혼의 양식 매일매일 아주 단편적인 그 묵상을 해나가는데, 오늘 묵상 주제가 상처 입은 치유자예요. 그러니 헨리 나우엔께서 그렇게 정말 그의 평생 동안 말씀하신 부분을 이분이 아주 짧게 아주 함축적으로 요약하고 정리한 것이 오늘 이 상처 입은 치유자 바로 이 주제입니다. 헨리 나우엔께서 상처와 치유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먼저 대전제가 있습니다. 대전제는 뭐냐면 세상에 상처 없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겉으로 웃고 아무리 옆에서 볼 때 정말 복받은 그런 분이고 세상 부귀영화 다 누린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는 상처 없는 사람이 없다. 이것이 헨리 나우엔이 이 상처의 그리고 치유의 그 묵상과 그 모든 영적 논리의 첫 출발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도 그 누구도 상처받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살다 보면 상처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가까운 사람에게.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육체적으로든, 육체적인 상처도 받죠. 평생 살아가면서 육체적인 상처 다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다못해 작은 생채기라도 나지요. 또한 이것이 육체적으로 상처를 받고 그 다음에 감정적으로 우리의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 깊이 상처받는 거죠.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우리가 아픔을 겪고 고통을 당하고, 그리고 영적으로도 우리는 상처받은 사람입니다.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도 우리는 상처를 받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육체적으로, 감정적으로, 정신적으로 또는 영적으로 우리는 모두 상처받은 사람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상처를 숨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상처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 우리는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게 됩니다. 그렇죠? 상처가 우리 안에 상처가 있으니까 우리가 그로 인해서 아픔을 겪고 고통을 받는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 상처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을까? 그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의 커다란 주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은 이 육체적인 상처가 나면 곧바로 뭐 대일밴드도 바르고 뭐 병원 가서 꿰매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감정의 상처, 정신의 상처, 영적인 상처는 많은 사람들은 그냥 놔둔다는 거예요. 그냥 저절로 낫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또는 대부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이고, 시간이 가면 나아지겠지, 이런 생각을 한답니다. 제가 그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세월이 약이다 라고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이 부분은 우리 한국말의 속담인데 이 사실은 한국말의 속담을 이렇게 따온 게 아니고 영어로 How time heals, 세월이 어떻게 우리를 치유하는가, 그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번역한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time heals, 영어로 세월이 약이다, 시간이 가면 낫는다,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 영어 표현에도 그런 표현이 있고 한국말로는 기가 막힌 세월이 약이랍니다. 이 노래도 있죠. 이 부분입니다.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세월이 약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말이 결국 우리에게 가해진 상처를 우리는 잊게 될 것이고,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을 의미한다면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여기서 무슨 말이냐면 세월이 약이다. 세월이 흘러가면 상처는 우리가 잊어버리게 되고 사람이 망각할 수 있으니까 상처는 잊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 아예 아무 일도 없었어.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우리의 기억에서 사라질 것이다. 우리의 기억에서 사라질 것이다. 우리가 흔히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처는 세월이 갈수록 더 심각해지는 게 있습니다. 정신적인 상처, 감정적인 상처. 어떤 상처는 매일 밤 고통받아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세월이 약이다, 시간이 가면 낫는다, 이건 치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치유가 아닙니다. 설령 그렇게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그게 진정한 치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그거 시간이 간다고 잊혀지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세월이 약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치유로 생각한다면 그것은 현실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세월이 간다고 치유가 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의미가 있냐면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세월은 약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약이라는 이 의미는 우리가 시간이 가면 수동적으로 상처가 낫는다는 것을 기다리겠다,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고통 속에서 능동적으로 노력하는 것을 의미하고 또 용서와 화해의 가능성을 믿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가면은 상처가 낫겠지, 자연적으로 낫는 상처는 없다는 겁니다. 그건 우리 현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됐냐? 능동적으로 시간이 가면서 내 상처에 대해서 내가 어떤 상처가 있었구나. 여러분 그 심리치료나 상담에 가면은 맨 처음 하는 것이 뭐냐면 awareness, 그게 뭐냐면 인식이라는 겁니다. 아, 내가 어떤 상처가 있구나. 이 상처는 어디서부터 왔구나. 아, 이런 걸 내가 어떤 상처가 있다는 걸 그 aware, 내가 인식하는 것, 여기부터 출발합니다. 많은 경우는 나에게 깊은 상처가 있었는데 그게 상처라는 것 자체를 인식을 못해요. 살아가면서 자꾸 막 화가 나는데, 분이 나는데, 근데 이 화가 나고 분이 나고 이게 어디서 왔는지를 잘 몰라요.
늘 우울한데, 늘 세상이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우울한, 내가 우울증도 아닌데, 근데 이 우울한 기분, 늘 낙심이 되는 마음, 세상에 재밌는 것이 하나도 없고 즐거운 것이 하나도 없고, 이게 어디서 왔는가, 우리 그걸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상처가 어디서 왔는가, 무슨 상처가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능동적으로 인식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용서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용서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용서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용서하는 거. 이 부분은 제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고통과 아픔으로부터 자유함을 받기 위해서 그냥 놓는다는 겁니다. 놓는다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그리고 화해. 이 화해도 상대방이 나에게 용서 구하지도 않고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던 그 상대방은 기억도 못해요. 뭐 기억을 해도 so what, 뭐 그게 어째서 뭐 이런 식으로 해요. 뭐 더 화가 나고 열불이 나는 거죠. 그냥 놓으라는 겁니다. 여기서의 화해는, 진정한 화해는 나 자신과의 화해입니다. 그래서 헨리 나우웬께서 용서와 화해를 말할 때는 물론 나와 상처를 주고받고 그 깨어진 관계에 있는 거기에 대한 용서와 화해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그리고 더 큰 의미는 나를 위해서 놓아버리는 것, 그것이 용서이고, 나와 나 자신과의 화해, 내가 나의 아픈 마음을 내가 이해하고 내가 나의 아픈 마음을 보듬어 끌어안고, 그리고 더 이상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죄책감을 가지거나 내가 수치스러워하거나 내가 고통스러워하거나 아파하지 않도록 내가 나 자신을 이렇게 돌보아 주는 것, 나 자신과의 화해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시간이 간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시간 가운데 능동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해는 돼요, 논리적으로. 쉽진 않아요. 그래서 능동적이고 노력, 이 단어를 헨리 나우웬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능동적으로 노력할 때, 그래야 그 용서와 나 자신과의 화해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 자신의 경험이 그게 상처이고, 결국은 오늘의 제목이 상처 입은 치유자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헨리 나우웬이 하는 그 가장 유명한 가르침이 뭐냐면, 그 모든 상처와 치유, 그리고 상처 입은 치유에서 우리가 받은 상처, 그 아픔과 고통, 바로 우리가 받은 그 상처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지금도 상처받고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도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상처받은 치유자입니다. 나에게 상처가 있는데 내가 그런 시간을 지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는 내가 그것으로부터 내가 치유함 받았기 때문에 내가 나 자신과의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지면은, 그러면 그 비슷한 아픔과 고통과 상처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을 우리가 도울 수 있다. 치유할 수 있다. 바로 그 부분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상처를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상처를 받았는데 그걸 가지고 내가 막 아파하고 고통하고 그게 아니라 우리가 받은 상처를 가지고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상처가 아픔과 부끄러움의 원천이 아니고 상처받은 것에 대해서 고통을 받죠. 또 부끄러워해요. 내가 왜 그렇게, 내가 바보같이 후회도 해요. 한탄도 해요. 그런데 우리의 상처가 그 고통과 부끄러움의 원천이 아니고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치유의 원천. 다른 사람을 위한 치유의 원천이 될 때 우리는 상처를 받았지만 치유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누구나 상처 없는 사람이 없는데 우리가 용서와 화해가 내 자신 안에 이루어지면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그 고통과 상처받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도울 수 있다. 우리는 상처를 받았지만 치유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상처 입은 치유자의 가장 중요한 헨리 나우엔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면서 그 모델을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으로 얼마나 큰 아픔과 상처를 겪으셨어요? 사람들에게 배신당했지요. 버림받았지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요. 정말 손에 못자국과 발에 못자국과 허리에 창자국, 이게 모두 상처의 흔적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상처 입고 고통받으신 분이신데, 그 누구보다 아픔을 당하신 분이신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치유자, 당신의 몸에 그 상처의 흔적이 있지만 그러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생의 참소망을 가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용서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화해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상처 입은 치유자의 진정한 모델은 바로 예수님, 예수님 당신 자신입니다. 그 부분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헨리 나우엔의 상처 입은 치유자의 결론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상처 입은 치유자이십니다. 그분의 상처를 통하여 우리는 치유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분의 십자가상의 고통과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치유, 우리 죄가 용서함 받았죠. 화해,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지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은 우리에게 기쁨과 생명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치욕과 굴욕은 우리에게 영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치욕과 굴욕을 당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당하신 거부와 배신은 얼마나 거부당하고 배신당하셨어요. 우리에게 사랑의 공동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사랑의 공동체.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예수님의 지체된 우리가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거부당하시고 배신당하셨고, 그렇지만 그분의 그 사랑으로부터의 거부, 사랑했던 제자들과 백성들로부터의 배신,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사랑의 공동체, 역설적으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우리의 상처가 다른 사람을 치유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데 예수님께서 그분의 상처를 통해서 우리를 치유해 주시지 않으셨나? 그렇죠. 진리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의 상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다. 이것이 헨리 나우웬이 우리에게 주시는 상처 입은 치유자의 그 핵심적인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오늘 묵상의 주제입니다. 그리고 헨리 나우웬의 그 평생에 그가 늘 말씀하였던 상처 입은 치유자의 바로 그 모습입니다. 제가 여러분 그런 말씀 드립니다. 우리가 알고 보면 다 외롭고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즉 상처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서로 긍휼, 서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는 이 긍휼한 마음, 긍휼한 마음. 우리가 서로 불쌍한 사람인데 나도 불쌍하고 참 당신의 상처, 고통 내가 긍휼히 여기고 서로가 서로에 대한 이 긍휼한 마음과 그리고 사랑, 이것이 있어야 우리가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헨리 나우웬의 상처 입은 치유자처럼 우리의 상처를 통해서, 아픔을 통해서, 슬픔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아픔과 고통과 슬픔을 치유할 수 있으며, 그리고 우리가 서로 긍휼히 여기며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우리 교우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어주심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본받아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 우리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 즉 그 상처를 통해서 오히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을 어루만질 수 있는, 즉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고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